휴대폰 성지는 해당 지역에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으며 그래서 일산 휴대폰 성지 등으로 불립니다. 이곳에서 구입을 하게 되면 일반적인 구매 방법인 대리점이나 판매점을 통해서 구입을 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핸드폰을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성지에서는 추가 할인을 제공하는데 최소 30만원에서 최대 80만원의 할인을 더 받아서 싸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성지 카페를 가입하게 되면 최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페 가입 후 성지 정보를 찾아보고 시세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시세표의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구입 당일의 시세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일산 휴대폰 성지에서 저렴하게 구입하기 위해서는 성지 카페를 잘 활용하면 됩니다. 성지 카페를 통해서 성지 매장을 찾고 시세표를 확인하시게 되면 호갱당할 일 없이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동네빠삭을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산을 비롯해서 전국 휴대폰 성지의 시세표와 좌표 정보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